자, 안녕하십니까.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오늘 사 일입니다. 팔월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야, 참 세월 빠릅니다. 뭐 입추가 바로 내일 모레인 거 보니까 이제 뭐 이 더위도 이제 뭐 한더위는 거의 끝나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앞에 계신 아주 핸섬하게 생기신 우리 이, 이분이 젠틀맨 한 분이 오늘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이분이 김해성 원장님이시라고요. 여러분 지엔에이치 바이오, 어, 대표이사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여기 앞에 보이는 그 알리오, 알리오, 어, 이게 알리오 하는 게 이것이 이탈리, 이탈리아 말로 마늘이라는 뜻입니다. 마늘이라는 뜻인데 원래 알리신이라고 하는 것이 마늘의 그 약간 매운맛을 내는 게 그게 알리신인데 그 이, 이탈리아 말이나 스페인 어, 어에서는 지를, 지를 묵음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이것을 알리오 이렇게 읽습니다. 근데 이 마늘에서 유효 성분을 추출해 가지고 사천삼백이십 시간 동안 비가열, 설탕을 안 넣고 마늘 발효를 시킨 이 성분으로 가지고 이 이제 많은 그 아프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그것도요 무료로, 무료로 이렇게 지원, 어, 저, 치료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김해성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참 멋, 멋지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천사 같은 일을 하고 계세요?
아, 예, 제가 이제 저도, 저 또한 이제 젊어서부터, 예, 많은 질병, 통증으로 고생을 하다 보니까, 예, 그로 인해서, 어, 제 가족들, 저 포함해서 주변 가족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세상에 정말 많은 분들이 질환이랑 고통으로, 예, 참 어렵게 살아가고 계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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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제가 사회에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고자, 예, 만들게 됐습니다. 예.
이게, 이거 개발하는데 얼마나 시간, 많은 시간을 지금 투입을 하셨습니까?
어, 약 한 십사 년 전부터 제가 이런 전통 발효에 대해서, 예, 관심을 가지고 다양하게 많은, 예, 실험들을 이제 해왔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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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 과정 중에 여러 어, 전문가분들하고도 예, 협의를 했었고, 예, 사실 이제 대학병원에서 이게 천연물 신약으로 진행을 하다가 예, 어, 사연이 있어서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나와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업을 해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아, 예. 그런데 이런 그 의료, 그러니까 치료 방법을 우리가 대체의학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네. 네네네네.
사실 지금 우리가 양방, 한방, 뭐 또 민간요법 많이 있는데 지금 난치병들은 지- 지금도 아직도 치료가 잘 안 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런데 그런 난치병을 그 현대의학에서 손을 못 쓰는 난치병들을 이 지금 이 저 알리오 이 그러니까 대체의학으로 많은 지금 효험을 보고 있다는 그런 제가 말씀을 들었는데 그게 사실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빠른 시간에. 예.
예, 빠른 시간 안에. 그런데 고객분들한테, 뭐 환자분들한테 돈을 받지 않고 무료 봉사를 해준다고 그렇게 해드린다고 말씀을 들었는데, 그렇게 하면 그 아주 그냥 이게 사실 천사가 따로 없는 일이거든요.
네. 네. 아유, 예.
몸이 아프신 분들, 사실 고- 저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저 이 황금손도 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우리 김해성 원장님한테서 제가 몇 번 도움을 받았습니다. 예, 해보고 나니까 정말 몸이 개운하고 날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지금 사실 진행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우리 김해성 원장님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주로 어떤 분들이세요?
어, 저희는 사실 아시다시피 많은 광고나 마케팅을 많이 안 하고 있는데, 예, 저희 드셔보신 분들, 체험하신 분들이 예, 소개 소개로 이렇게 많이 해오고 계시고, 예, 옆에 있는 우리 저 프로팀들이나 국가대표팀들도 마찬가지로 아는 분들이 체험해보고, 예, 소개 소개를 해서 이렇게 다 인연이 되신 분들입니다.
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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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인체의 어느 부위가 어, 제일 이제 고통을 많이 겪고 계시고 또 그런 어, 어떤 부위의 고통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네. 어, 주로 이제 면역 관련 질환으로 이렇게 병원에서 예, 장기간 치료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예, 그리고 이제 목, 어깨, 오십견, 예, 허리, 예, 그 다음에 노인분들 무릎 질환, 예, 그 다음 발바닥, 발목, 이런 관절 근육 질환 아주 심하신 분들, 예, 오랫동안 고통하신 분들이 와서 한번 체험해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정도로, 예, 그걸 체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면역 관련. 네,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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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저도 사실 여기 체험자의 소개로 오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참 정말 감사했어요. 이게 돈도 안 받고 이렇게 아주 천사같이 생기신 분이 사람들을 이렇게 이렇게 아픈 환부를 만져주고 그렇게 하니까 제가 그리고 감쪽같이 그 환부가 나아버리고 하니까 정말 감동스러웠거든요.
네네네.
제가 이 오늘 와서 이 보니까 많은 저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와서 계시는데 제가 정말 이걸 좀 세상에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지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제가 좀 널리 좀 알려도 되는 거죠?
아유, 그럼요. 예.
한국 체, 체육대학을 졸업하셨죠?
용- 용인대학, 예.
아, 용인대학교 체육
네. 사회체육학과.
사회체육학과.
예.
야, 이 참 이분이 용인대학교 사회체육학과를 그 졸업을 하셨다고 그러는데요. 이게 자격증도 바디케어 운동 지도자 일 급 자격증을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김해성 원장님이십니다. 사실 이렇게 우리 김해성 선생님 같이 열심히 몸으로 이렇게 자기가 노력을 해서 세상을 이렇게 밝혀, 밝히 빛내겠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대우를 받고 예우를 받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에서 제가 오늘 여기 취재를 하게 된 겁니다. 우리 저 김해성 원장님, 제가 전화번호 알려드려도 되는 거죠?
네네네.
예, 전화번호 하나 좀 불러주십시오.
네. 공일공 이공삼공에 일공오공입니다.
공일공 이공삼공에 일공오공.
네.
와, 뭐 공이 많네요. 이공삼공, 일공오공.
예.
여기가 그러니까 지엔에이치 바이오라고 하는 회사죠.
네네네.
예, 고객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정말 난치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분한테 한번 와서 저기 한번 문의, 전화로도 좋고요. 문의 한번 해보십시오. 이 천사같이 생기신 분이 돈을 받지 않고 무료로 이렇게 허리 아픈 거라든지 무릎 아픈 데를 치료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오늘 오면서 여기 해죽순 차를 제가 두 봉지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뭐 다른 거 돈을 들여도 안 받으시기 때문에 제가 그것밖에 할 방법이 없어서 그렇게 했는데요. 여러분들 꼭 우리 여기 저 김해성 원장님하고 한번 상담이라도 해보신다 그러면요, 정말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 가지 또 뭐 다른 이분이 그냥 단순히 몸만 나서주는 게 아니고 가정적으로 또 건강적으로 어려운 분들, 그렇게 정신적인 그런 불편함이 있는 분들 상담까지도 다 해주신다고 그래요. 얼마나 멋집니까? 이렇게 든든하고 이 사회가 바로 이런 김해성 원장님 같은 이런 분 때문에 이 사회가 지금 더 밝아지는 겁니다.
자, 이제 입추를 며칠 앞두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더위가 생생합니다. 근데 우리 김해성 원장님 지금 이렇게 진짜 좋은 일 하시는데 우리 원장님께서 앞으로도 더 사회에 그 그늘진 곳에 사는 몸이 아픈 이웃들, 가난한 이웃들 더 좀 더 열심히 보살펴 주실 것을 제가 당부드립니다. 그렇게 도와주실 수 있죠?
네. 아유, 그럼요. 네.
네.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정말 인상도 좋으시고 여러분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정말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드리십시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